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지난주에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급등한 시점이에요. 급등한 시점이 이미 열 배가 올라온 상황에서 급등을 했다는 거죠. 자, 그렇다는 건 성장세가 이어진다는 겁니다. 왜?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자, 그 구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거고, 무엇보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반도체 장비주죠. 그리고 지금 메모리 반도체의 위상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엔비디아가 독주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엔비디아에 뭐가 들어가죠? 메모리 반도체가 들어가죠. 어떤 메모리 반도체? 에이치비엠. 그리고 에이치비엠 장비가 뭐예요? 티씨 본딩. 그쵸? 티씨 본딩 장비인데 이게 지금 한미반도체에서 독점이에요. 근데 여기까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만 이해를 하고 갈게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 지금 지피유, 그쵸? 지피유는 비메모리잖아요. 어, 비메모리 반도체인데 이게 지금 가격이 이렇게 계속해서 비싸지고 지금은 독점을 하고 있고 이 경쟁사들을 많이 떨어내기 위해서 참 많은 그 전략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 메모리 반도체는 경쟁사가 없습니다. 물론 삼성하고 하이닉스 이렇게 두 가지에서 경쟁을 하고 있지만 유일하게 장비 쪽 있죠. 어, 본딩 장비, 즉 패키징 장비에서는 한미반도체만 유일하게 독점입니다. 그리고 이게 한동안은 유지가 될 거예요. 이미 한동안 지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어, 계속해서 서버를 증설하고 있는 그런, 어, 기간, 어, 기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주식시장에서 먼저 반영하는 게 가격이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만약에 무언가 서버 증설이 끝나고 다음 사이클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그러면 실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하고 실적으로 반영되는 그 상황에서는 주가 올랐죠. 그럼 실적에 대한 기대치도 이만큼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그 숫자를 찍어낼 수 있을 거라는 건 실, 어, 사실상 나와봐야 합니다. 그럼 지금은 왜 이렇게 올라요? 기대감만 가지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로 잘 나올지 모르니까. 어, 계속해서 증설해야 되는데 작년 기준에서 지피유가 나간 거 있죠. 어, 서버용 지피유. 그걸 합쳐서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부르죠. 이쪽에 나가는 게 개당 사천만 원, 오천만 원짜리가 십오만 개. 한, 한 업체에서. 그쵸? 일 등, 이 등이 동일해요. 일 등이, 어, 마이크로소프트고 이 등이 메타입니다. 메타. 십오만 개씩 가져갔어요. 그리고 십오 위인가가, 어, 테슬라인데 만 오천 개. 그쵸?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메타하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올해 다섯 배 증가를 시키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만큼 나온 기대감을 지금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실제 실적으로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그 실적치에 대한 기대감을 <laughs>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진짜 냉정하게 바라봐야 된다. 근데 지금은 주가 올라가는데 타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타점이 중요하다. 왜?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그쵸?
우리는 기대감이나 뭐 산업의 전망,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는지 이런 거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근데 그것보다 더 빨리 반영되는 게 무조건 가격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이게 주식시장 시세가 형성되는 원리입니다. 가격이 먼저 반영되는 것. 그쵸? 자, 그러면 이 가격이 먼저 반영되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이 가능한지를 보겠습니다. 이거 실제 제 계좌입니다. 그쵸? 일월 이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의 제 계좌 수익률입니다. 이제 삼월 끝났죠. 그러니까 삼 분, 어, 삼 분기가 아니라 하, 어, 삼 개월 동안 있었던 제 계좌 수익률이 육백구십 퍼센트예요. 사실상 이건 계좌 수익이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손실난 부분까지 다 포함돼서 나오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투명한 인증 방법은 없고 조회를 눌러서 제가 보여드렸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어, 구독자분들과 함께 어떤 매매를 하고 있는지 알면 깜짝 놀라실 텐데, 무엇보다 이 정도의 수익을 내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종목 관련돼서 이해를 하게 되면 제가 장담컨대 어떤 종목에 가서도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왜? 종목군은 다르지만 동일한 매매가 진행되거든요. 자, 보세요. 에브리 보시죠. 언제 공략했죠? 신고가 돌파 구간 하나, 둘, 셋, 삼 거래일 몇 프로? 사십칠 퍼센트. 그쵸? 그리고 반도체, 한미반도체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반도체 굉장히 강하죠. 네패스, 아크 이월 달치입니다. 어때요? 신고가 돌파 구간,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 삼십이 퍼센트. 삼월달 자람테크놀로지 신고가 돌파 구간 매수 하나, 둘, 셋, 삼 거래일 동안 칠십사 점 팔 퍼센트. 매수 매도 빼면 하루예요, 하루. 자, 그리고 뭐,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돌파 구간 매수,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수익 모두 다 인증을 했고 확인을 하셨죠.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는 이런 매매가 가능하다. 수익난 부분만 보여드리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까 전에 제가 계좌 수익을 함께 오픈을 한 겁니다. 계좌 수익은 손실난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계좌 수익을 까는 것만큼 투명한 인증 방법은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가격에 대한 이해, 타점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이런 매매가 가능해지고 타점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정말 주식시장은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어야 돼요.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는 것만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유일한 방법입니다. 한미반도체 최근에는 제가 매매를 못했어요. 하지만 한미반도체가 계속 살아있는 상황을 체크하면서 관련돼 있는 종목들을 매매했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한미반도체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타점이다. 그리고 이 내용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여기 보세요. 삼월 이십구일 동진쎄미켐, 유진테크 다 반도체입니다. 내용 확인해 보고 동진쎄미켐. 자, 내용, 어, 보시면 금요일날도 삼 퍼센트 상승했죠. 그 전날에도 상승을 했습니다. 사만 오천삼백오십 원 삼월 이십팔일 날 매수했고요. 사만 칠천백오십 원 삼월 이십구일 날 매수했죠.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계속 매수한다는 거죠. 한미반도체가 강하니까. 그렇죠?
그러면 지금 한미반도체가 강하기 위한 조건은 뭘까요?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도 함께 동반돼서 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과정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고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뜬다. 그러면 가격이 먼저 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가격을 보고 매수를 해야 되고, 한미반도체가 살아있을 때 동안은 우리가 계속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을 지속적으로 공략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무료로. 왜? 이거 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류의 종목을 공략하는지 다 보셨죠? 반도체라고 공략하는 게 아닙니다. 한미반도체 좋은 거 알아요. 그리고 왜 좋은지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메모리 반도체는 대체 불가해요. 지금은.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근데 비메모리는 지금 경쟁사들이 있죠. 메모리 반도체가 오히려 경쟁사가 없어요. 하지만 거기서 조금 깊게 들어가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경쟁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마이크론하고 경쟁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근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capa를 나눠 먹는 이 그 메모리 반도체 시장 규모는 너무 오래됐고, 메모리 쪽으로의 이 장치 산업 이쪽은 사실상 지금 신규 투입이 불가능해요. 근데 비메모리는 지금 하고 있는 기업들이 뭐 한 서너 개 되죠. 그리고 새롭게 그 이 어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디자인으로 이루어진 이 상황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철저하게 가격적인 부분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엔비디아가 꺾여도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무너지지 않는 한에는 메모리 반도체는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지금 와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어 일종의 원자재 취급을 받던 그런 상황하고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어, 데이터의 처리량이 많아지면 많아, 많아질수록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비중은 더 높아지고 있고, 어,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비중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지금 진행되고 있는 어, 기대치를 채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하지만 우리는 이걸 믿는 게 아니라 가격을 믿는다는 겁니다. 즉 타점을 믿는다는. 그래야 우리가 기간을 좁혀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내용을 제가 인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주가가 지금 굉장히 높은 거 맞아요. 맞는데 올라가는 주식이 더 가는 거고, 그 올라가는 끝에는 어떤 부분이 발생하느냐? 실적이 개선됩니다. 즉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 그렇죠? 직전 실적을 넘어설 때까지, 그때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다. 왜? 기대감이 존재하니까. 하지만 직전 실적을 넘어가는 그 구간에서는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도, 그쵸? 올 한 해도 어, 올 한 해까지는 남았, 그쵸? 어, 전 그렇게 봅니다. 일단 한 번의 설비 투자 사이클. 이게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실적이 나쁠 때 올라서 이제 실적이 개선되는 첫 번째 단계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뭐 다른 그 반도체 종목군들이 실적이 개선되는 상황은 언제 벌어질까요? 하이닉스의 실적이 개선될 때 연 단위로. 그럼 올해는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철저하게 타점을 보자. 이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핵심 내용이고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세가 왜 형성이 되는지, 시세 형성의 원리, 그리고 시세가 형성되고 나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돌파 구간이죠. 싸게 사지 마세요. 주식 싸게 살라 그러면 못 삽니다. 왜? 실적이 좋아지고 나서 사야 되니까 당연히 시기상 안 맞죠. 그럼 시간 투자해야 되는데 돈으로 유일하게 못 사는 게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어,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무조건 시간을 봐야 되고, 시간을 봤을 때 우리는 타점을 잡을 수 있다. 시간을 좁혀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그런 가격적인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한다. 무료로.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시세가 형성되는 원리, 그리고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드렸는데, 내용 정리를 한번 하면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왜? 가격이 먼저 뜨니까. 그쵸? 가격이 올라가면서 지속적으로 앞으로 좋아질 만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가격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건 왜 그래요? 강한 종목이 더 강하니까. 왜? 기대감이 존재하니까. 그럼 그 기대감을 먹고 주가가 클 때는 언제까지 가요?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 근데 우리는 지금 뭘 찾아요? 실적이 좋은 종목을 찾죠. 그럼 언제예요? 끝일 가능성이 더 높다. 십 중 팔, 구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팔, 구에 따라가는 게 맞아요. 그쵸? 일에 따라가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우린 팔, 구에 따라가자. 그리고 그런 구간은 타점, 즉 돌파 구간에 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을 지금 상황에 대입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강한 신고가 종목이 사월과 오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 그러면 지금 강한 신고가 종목군을 어떻게 분류해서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매매를 할지를 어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